뭐 나왔는데 뭐?
무서워. 뭐가 나와?
뭐 나왔는데? 너 뒤에 있는데? 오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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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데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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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.
<laughs>
<laughs> 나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해. <laughs> 무섭다고.
놀랐죠? 아, 네. 어. 잠시만, 잠시만. 진짜로, 진짜로.
이게 뭔데? 어디, 어디, 언니 어디 있는데?
그냥 거짓말 해봤어.
여기. 아, 진짜.
엘리다. 문 좀 닫아줄래? <laughs> 아, 야.
이 생각 카트도둑이 늙은이?
늙은이, 늙은이. 오, 뭐야, 뭐야? 뭐야?
<laughs>
나 이거 처음 봐.
에
어떻게 했어?
이거 일회용일걸?
뭐야?
또 봤던 건데 뭐.
울고 있는 듯.
<laughs> 개 귀엽네. <laughs>
그냥 리방하면 되지.
<laughs> 꼴이 좋아.
꼴이 좋아.
꼴이 좋아.
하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아유, 꼴 좋다.
이거 지워줘.
꼴 좋다. 아유, 꼴 좋다.
아이고, 아이고.
꼴 좋다.
인정, 인정.
하무님, 제가 제한 거,
인간이, 어?
개 못생겼다, 근데.
제한 거, 아,
비켜봐.
<laughs> 잠시만. 지금 왜요? 저 왜요? <laughs> 아니, 너무 못생겨서, 진짜로, 인간적으로. 근데, 진짜, 지성님, 이거 얼굴 보고 못생겼다 안 할 수 있어요?
네. 나왔다.
다시 와. 다시 와.
하무명님!
다른 게 왔는데?
<laughs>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
어, 아래, 아래, 아래.
부족 같아, 우리.
아래, 위. 나이스.
위, 아래, 위.
아니야.
어,
아니야.
<laughs> 위, 레전드네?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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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,
아.
<laughs>
앞으로, 앞으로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나이스!
텔레비전.
뭐,
깜짝이야, 깜짝이야.
왜 옮기다 말아. 야!
뭐야? 없다.
어, 뭐야? 안 죽었네?
왜 살아있지?
아우.
왜 살아있지?
뭐야?
우리 일하고 있었지, 열심히.
야,
뭐 했는데요?
이열.
이거 못 들어?
이거 들어.
얼만데? 다 같이 들어.
한번 돼지라서 한번 들 수 있을걸?
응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,
이게 얘들아 그쪽으로 가면 안
오,
하나, 둘,
되지. 그쪽 끝났는데 바보들아. 어?
하나, 둘.
아닌가? 방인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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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
오는데? 칼 휘두르는데? 진짜 오는데? 나 보는데?
오, 미친.
병신 칼 짧죠? 칼 짧죠? 일단 방 나왔다.
이거 둥글게 둥글게 하면 되잖아.
그치? 이거 두 명이서 잡으면 되긴 하는데 위아래 하는 거.
위아래?
아래?
어, 얘도 위아래 할 수 있어.
해보자, 해보자.
안 되나?
우와.
잡았어. 나 일단 잡긴 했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부족해서 안 될 수도 있어.
야! 잡아!
야, 잠시만.
나 일단 하나 잡아놨어.
야, 근데 안 될 것 같아. 우리
나도 잡을게, 나도 잡을게.
뭐야, 뭐야.
잡았는데?
안 될 것 같은데?
나 잡았는데?
안 들리는데? 봐봐, 안.
아, 들려, 들어.
들어져.
어떻게 유언이 안 들리는데.
야, 넬트 개멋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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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유언. 야, 넬트야.
멋있었는데.
어.
너 어그로 끈 건 멋있었는데 죽는 건 멋이 없다.
<laughs>
진짜 가져왔어요?